참 서울은 대단한 도시야. 아름답고 거대하고 이 하늘을 배경으로 저렇게 빛나는 목련도 피지 않았겠어? 내가 사랑하는 목련이 이렇게 피었네. 아, 목련이여, 목련 꽃빛을 따라가리라. 목련 꽃빛을 따라서 떠나는 여행자의 길이여, 그 길에 영광 있으라. 아, 대한민국 서울 문명의 시작은 어디고 또 끝은 어디인고, 서울 문명 어디까지 갈 것인가 두고 봅시다. 서울 문명, 이집트 문명, 황하 문명, 메소포타미아 문명, 수메르 문명보다 위대해지리라. 몇십 년 전에 만든 강남 빈 땅 모래 흙바닥 위에 만든 이 테란로, 이거 물건입니다. 이거 괜찮은 도시예요. 괜찮은 거리야. 여기서 서울 경제, 문명, IT 계속 발전할 겁니다. 일본, 중국이 따라올 수 없는 서울 문명이 될 겁니다. 위대한 서울 문명이여, 계속 성장하라.